아무나 참가 가능합니다. 아, 우리 GDI님,
미션 성공.
우리 얘들아, 우리 GDI한테 잘 먹겠다고 이야기해야지. 얘들아, GDI야 잘 먹을게라고 이야기해야지. 아, 이거 진심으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GDI님. 제가 진짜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첨.
카드는 오다 주었.
아, 우리 야도니님 축하합니다.
야도니.
아, 이제 유명하신 분이죠. 닥치고 외워 시리즈 이제 많이 연재하시는 분이죠. 예.
왜 나오는 그지? 3 잘한다.
유튜브에서 이분 영상 안 본 사람 없지 않을까요? 오케이, 일단 좋아.
깔끔하게 45개로.
아, 하필 백룡이야. 너도 근데 백룡이야? 오케이, 그러면 야도니님이랑 듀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좋아 좋아, 바로 갑시다. 아, 오케이, 일단 선공 좋아요. 바로 선공 가져가겠다.
24시간 방송해야겠지.
아니, 진짜 24시간 방송될까 무섭다. 아니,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만수아들 콘님 감사합니다. 백룡 어디 갔어? 와, 이거 뭐야? 백룡 어디 갔어 이거?
야도니님 실력에 지리기 위한 빌드업임.
아니, 뭔 지리기 위한 빌드업이야. 아니, 아닙니다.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스타이너 2584님. 다 뒤집고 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좋아. 좋아 좋아. Unlucky 라뷰야 진짜 농담이 아니고. 아, 뭔 불매. 아니, 환견마요? 아, 잠시만요. 환견마 효과가 뭐지 이거? 불매를 한 장 패에 넣는다? 근데 이거 막는 게 좋아요. 일단은 막도록 하겠습니다. 불매를 한 장 그거 한다. 일단 좋아. 무한포영 발동 막아줍시다. 자, 뽀글뽀글. 저는 개인적으로 환견마 같은 스타일 여성분 연락 기다립니다. 일단 한 대 맞아줘.
사장님 vs 왕님 디귿디귿.
<laughs> 그러게 카이바 대 유희됐네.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일단은 드로우 땡기자. 드로우! 아, 진짜 장난하지마 진짜. 왜 이래 진짜 장난하지마.
카이바는 포영 같은 거 안씀 5장 드로우 하는 생담패 같은 카드 쓰지.
카이바는 이런 거 안 쓰지. 아니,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수아들 콩이님. 아니, 근데 영혼의 혼 나왔다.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이거 막 불매 튀어나오고 하면 진짜 못 막는데 이거? 아, 불매가 있어? 아, 묘지 아까 묻었지.
아, 불매 튀어나온다. 나 백룡 어디 갔어 지금 도대체?
크크크크 에게르금 비치고 내놔 크크크.
닥치고 내놔라니. <laughs> 아, 이응이응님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laughs> 닥치고 버거 내놔라니. 잠시만요. 오케이. 영혼의 혼. 흑마도를, 아, 진짜 농담하지 마세요. 설마. 아, 흑마도 나오는 거 아니죠? 에, 진짜 농담하지 마. 아, 제발! 오! 이건 악몽이야.
님 황견마 같은 여성분 연락 기다리는거보다 최면 어플 찾는게 빠를 듯.
아, 조용히 하세요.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일단은 강탈이라도 써서 이거 불매 되돌리자. 근데 이거 되돌려도 영혼의 혼으로 다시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후 좀 놔 좀 도 좀.
아, 맞다. 불매는 또 영혼의 혼 효과 때문에 안 받잖아, 이거. 강탈장 안 아! 이걸 블랙 매직을 쓴다고? 아니, 고인인생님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영혼의 신보까지. 아, 진짜 이거 닥치고 내놔잖아, 버거. 아, 이거 너무 강한데? 매지션즈 로드. 죽었다. 근데 이거는 최후를 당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맞고 나가야지 어쩌겠어. 기사의 칭호. 야, 뭐? 잠깐만, 기사의 칭호? 내가 잘못 봤나? <laughs> 아니, 왜 갑자기 블랙 매지션스 나이트가 왜 튀어나오냐고. 아니, 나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뻔했네, 이 카드를. 이 덱한테 지네, 이걸? 매지션즈 콤비네이션은 또 뭐야, 이거.
야도니님에게 영상 소재와 함께 버거를 드리겠습니다.
영상 소스와 함께 버거를 드리겠네, 이거 진짜.
이새끼 추하게 승률 챙겨보려고 함정 섞었다가 정의 구현당한거 개꿀잼.
어허, 정의구현 당한 거 기분 좋으면 개추라니.
키읔키읔키읔키읔.
1,000원 고맙습니다. 야, 이걸 블랙 매지션스 나이트한테 죽네.
버거 기부할 생각에 벌써부터 싱글벙글한 미박이면 개추.
안 싱글벙글합니다. 사라져버린 땅콩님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접니다. 제가 납치한 겁니다.
아, 그래. 저분이 구독권 선물만 안 했으면 이런 일은.
로지. 60장 불매로 이겼어.
<laughs> 아, 예. 아, 60장 불매 축하합니다. 아, 내가 패만 좀만 더 괜찮았으면. 아, 아무튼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우리. 하고 버거는 방종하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